I feel the weight behind my eyes. Lean towards the color that lies within. Nothing between you and I. Still, you're right there under my skin. I've been waiting, I've been waiting. There's no fault lines to crack and leave me aching. Thinking on the fallout, it leaves me numb, but it's something that might never come. So I'll be waiting here in your arms. There was a silence deep inside.
안녕하세요, 오토모빌입니다. 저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 그리고 상사에 있는 차량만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데요. 중고차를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 직접 매입한 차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직접 매입한 차만 판매하는 이유는 출고 후 문제 발생 시 AS를 확실히 해드리기 위함이고, 저는 차량 상태에 대한 확신과 정보가 없으면 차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영상에서는 중고차 구입 시 어떤 걸 중요하게 봐야 하고 조심해야 할 부분은 무엇인지, 그리고 시세 파악하는 방법 등을 설명드리고 있으니 구독을 해 놓으시면 시세보다 저렴하고 좋은 중고차를 구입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준비한 차량은 볼보 S80이라는 모델입니다. 요즘 볼보 신형으로 봤을 때 가격이 엄청나게 높죠. 가격이 한 적어도 4천만원, 5천만원 넘는 차들이 대부분인데 오늘은 2천만원 아래로 볼 수 있는 볼보를 준비를 했고요. 그렇다고 해서 연식이 너무 낮은 것도 아닌 16년식 볼보 S80입니다. 주행거리는 거의 10만 킬로 정도 되는데 여기에 맞는 정비가 모두 다 되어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 차주분 성격이 엄청 꼼꼼하신 스타일이라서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만 관리를 받으셨다고 합니다. 보통 신차로 차를 구매하더라도 기간이 지나면은 정식 서비스 센터에 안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만 관리를 받으셨다고 하고요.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관리받은 내역을 보면 일단 이맘때 교체해야 되는 미션 오일도 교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에어 클리너 교환, 파워 스티어링 오일 교환, 브레이크 패드 교환, 브레이크 디스크까지 모두 앞뒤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도 교환을 하셨다고 하고요. 보통은 이렇게 운행을 하더라도 브레이크 디스크를 바꾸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뭐 이런 내역을 보면 차주분이 엄청 꼼꼼하신 스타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디젤이고요. 디젤이라서 연비는 좋고 당연히 디젤이라 엔진 떨림은 약간 있습니다. 엔진 특유의 그런 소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주행을 하더라도 그렇게 딱히 거슬리는 느낌은 없고 차도 경쾌하게 잘 나가고요. 연비를 중요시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볼보가 안전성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잘 알려졌습니다. 볼보가 안전성이 좋다고 하는 게 물론 그런 기능들도 있지만 시트에도 특별한 그런 기술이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사고가 났을 때 운전자나 동승자에게 피해를 최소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디자인을 보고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이런 안전성 기능들을 보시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더 많기는 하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그 세이프티 기능이라 그래서 갑자기 사람이 튀어나온다거나 아니면 자전거 이렇게 충돌 감지가 됐을 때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밟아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고 위험성을 확실히 줄여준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볼보 차량의 다른 영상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이런 기능이야 다른 브랜드들도 있긴 한데 볼보는 좀 더 섬세하고 잘 잡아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볼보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차량도 이 기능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성능 기록부를 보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뭐 교환이나 판금도 없는 차량이고, 그동안 전 차주분이 한 명이었다 보니까 1인 신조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당연히 보험으로 처리한 내역을 보면 한 100만원 정도가 잡혀 있는데, 이거는 그냥 범퍼 도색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험 이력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100만원이면 수입차에서는 엄청 적은 금액에 해당이 되고요. 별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되는 금액이고, 그리고 나중에 파실 때도 완전 무사고로 다시 파실 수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볼보 안전성 기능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기능 말고도 당연히 몇 가지 더 있습니다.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이 있고, 그리고 옆에 차가 있으면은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같이 함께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차선 변경을 할 때 좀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거고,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볼보가 완전 신형은 아니더라도 볼보에서 중요시하는 기능들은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또 금액적인 부분에서 장점이 있는데 2천만 원 미만으로 볼 수 있다는 것에 좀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차는 중고차고 주행거리가 이제 10만 킬로가 다 되었지만 아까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각종 오일류랑 그리고 브레이크 디스크나 패드랑 뭐 이런 것까지 다 교체가 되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지금 주행거리에서 맞는 정비를 모두 해놓은 차량이다, 그리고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관리를 받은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 차는 1인 소유로 그동안 운행이 되어 왔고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최근까지 관리를 받았고요. 그리고 관리받은 내역은 내역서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환이나 판금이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제가 지금 이 차를 판매하기 위해서 뭐 장점들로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2천만 원 미만의 수입차에서는 가장 안전한 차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끝으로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문자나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